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이제 젊은 엄마라는 이름에서 violetsquiz라는 이름으로 변경했습니다. 전에 제가 젊은 엄마라는 이름을 썼을 때는 사실 이제 엄마가 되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심적인 변화나 이런 것들이 좀 힘든 것들도 좀 극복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많아가지고 그런 이름을 썼었는데, 지금은 그냥 한 사람으로 원래 제가 좋아했던 그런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이름을 변경하게 됐고요. 오늘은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아기 동물 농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바깥에서 아이들은 잠시 지금 디즈니 플러스를 보고 있고요. 이제 2022년 제가 벌써 38살이에요. <laughs> 네, 이제 37살까지는 40이 가깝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38이 되니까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피부 상태나 이런 것도 확실히 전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고, 그래서 화장품이 전에 썼던 화장품들이 좀 안 맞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화장품들도 조금 나이대가 있는 걸로 바꿨더니 이렇게 잘 맞더라고요. 예전에는 제가 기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간단하게 했어요. 저 여러 가지 바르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근데 지금은 이제 눈에 이제 주름들이 깊게 보이기 시작하면서 기능성 화장품들을 되게 열심히 바르고 있고요. 바이오힐보라고 하는 데서 나오는 요거랑 그리고 크림이랑 그리고 이것도 본품으로 샀는데 지금 아직 샘플을 다 못 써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제가 사용하게 된 경위는 얼굴 경락에 제가 요새 좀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온라인으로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다른 화장품을 사본 케이스입니다. 크림만 오늘은 바르려고요. 아까 사실은 조금 발랐어가지고. 제가 피부가 엄청 건조한 편이라서 크림류는 무조건 바르는데, 특히 이렇게 코 여기 안쪽이라든지 좀 요런데, 그리고 여기 다크서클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파운데이션 같은 걸 바르면은 엄청 건조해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런 데는 꼭 바릅니다. 이거는 아까 광고가 많이 떠가지고 써봤어요. 승무원 미스트라고 해가지고 달바에서 나오는 건데, 처음에 이 미스트를 뿌렸을 때는 코에 너무 들어가서 막 기침하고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좀 적응이 되어가지고 <laughs> 좀 덜 그렇습니다. 제가 요새 이제 쓰고 있는 파운데이션이 라네즈하고 설화수. 이 라네즈에서 민트색이 있고 핑크색이 있거든요. 핑크색이 조금 더 글로우라고 해서 좀 촉촉한 제형인데도 불구하고 저한테는 완전히 막 촉촉하고 이런진 않아요. 근데 완전 파우더리하게 뽀송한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고 이거는 엄청 촉촉하게 표현이 되는데 피부에 딱 발랐을 때 좀 무게감이 있는 느낌? 그래서 두 가지를 저의 피부 컨디션에 맞춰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날씨가 봄 날씨라고 하니까 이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손등에다가 좀 발라주고 설화수 파운데이션, 퍼펙팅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만 발라도 커버도 엄청 잘 되고 엄청 촉촉해요. 근데 약간 코나 이런 데 좀 잘 끼는 편이거든요. 근데 얘는 촉촉한 거는 덜한데 콧김이나 이런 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피부 표현은 되게 예쁘게 되는 것 같지만 저한테는 약간 건조한 느낌? 그런 느낌이고요. 저는 이렇게 에스쁘아 좀 너무 더럽네요. <laughs> 에스쁘아 쿠션 퍼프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쿠션 퍼프로 파운데이션도 발라줍니다. 설화수 퍼펙팅 파운데이션을 쓸 때에는 그 설화수에서 나온 파운데이션 브러쉬 전용 브러쉬가 있더라고요. 그게 되게 좋아가지고 그걸로 그냥 쓰는데 라네즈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에스쁘아의 쿠션 퍼프를 이용했어요. 여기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는 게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가 꼼꼼하게 바를 수 있어서 좋아요. 이거는 저희 손님이 화장품 회사에서 일하시는데 외국에 나가는 그런 화장품을 만들기도 하신대요. 그래서 그 좀 어두운 색깔 파우더라고 선물을 해주셨어요. 왜냐면 제가 여름에는 좀 피부가 많이 까마지기 때문에 제가 고민을 좀 상담을 했더니 이걸 선물로 주셨는데 쉐딩용으로 아주 딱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잘 발라서 저 이마가 이렇게 넓지 않았는데 <laughs> 아기를 둘을 낳았더니 이마에 탈모가 좀 있나 봐요. 근데 첫째를 낳았을 때는 다시 돌아왔는데 둘째를 낳으니까 약간 안 돌아오는 느낌?
어차피 뭐 앞머리로 가릴 거긴 하지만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 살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서 나이가 드니까 광대가 좀 부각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저는 코가 좀 긴 편이라서요. 여기 안에는 쉐딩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 인중이 좀 긴 편이어가지고 여기도 쉐딩을 살살 해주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정말 제가 요새 산 화장품 중에서 가장 잘 샀다라고 생각하는 <laughs> 아워글라스의 앰비언트 라이팅 파우더거든요. dim light 컬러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파우더를 좋다는 파우더 다 써봤거든요. 뭐 로라메르시에 것도 써보고 건성 파우더 중에서, 그러니까 로라메르시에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샬롯 틸버리에서도 이렇게 파우더를 샀거든요. 근데 얘는 좀 저한테는 약간 건조해서 여름에 쓰거나 해야 될 것 같고 피부가 완전 블러 처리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세심하게 좀 섬세하게 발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펄은 아닌데 이렇게 광이 살짝 있어서 없어진 이 광을 <laughs> 얘가 조금 있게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너무 바쁜데 대충 발라도 너무 예쁘게 피부가 표현이 돼가지고 조금 콧볼 같은 데는 좀 작은 걸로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다크서클에 제가 이제 주름이 끼기 시작했는데요. 다크서클 부분을 조금 자연스럽게 환하게 해주면서 주름에 컨실러가 끼지 않게 하는 방법인데, 이 어반디케이에서 나오는 아이 프라이머가 보라색이 있고 이 색깔이 있거든요. 보라색은 아무런 색깔이 없어요. 근데 얘는 약간의 색깔이 있는데 이게 조금 톤 보정을 해줘서 얘를 좋아합니다. 근데 진짜 조금 발라야 돼요. 많이 바르면은 여기만 너무 하얘져가지고 사진 찍거나 그러면 좀 이상할 수 있어. <laughs> 그래서 정말 조금만 해가지고 손에다가 네 번째 손가락에 살짝 비벼가지고, 그리고 남은 거는 눈두덩에다가. 더 쌤에서 나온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리치 베이지 컬러인데 좀 더 밝은 거를 좀 하나 더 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여름에는 좀 검해지는 편인데 겨울에는 좀 하얘지는 편이라서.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가 좀 넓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얼굴이 좀 길고 애교살이 있는 것처럼 음영을 주면 훨씬 더 조금 짧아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섀도우로 하려고 하면 좀 예민하게 봐야 되는데 근데 출근하기 전에 그냥 쓱쓱 발라서 애들 어린이집 보내고 막 섬세하게 할 시간이 없거든요. 눈도 여기 뒤쪽에 삼각존이랑 뒤에를 얘를 살짝 대충 발라가지고 이렇게 뭉개주면 눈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옆으로 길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얼마 전에 아이브로우 펌이랑 속눈썹 펌을 해서 펌을 하면 그냥 이렇게 빗어만 줘도 위로 이렇게 눈썹 결이 예쁘게 생기거든요. 생겼는데 뒤에가 너무 옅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열려요. 섀도우 같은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좀 비어있는 데를 살살살 채워주면 돼요. 제가 어저께 올리브영 가가지고 지른 제품입니다. 어뮤즈의 시어누드 01번 컬러고요. 저는 제가 쿨 톤이라고 생각하는데 섀도우를 쿨 톤으로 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이 컬러로 베이스를 좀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펄이 조금씩 다 들어가 있어요. 완전 매트가 없어. 매트 섀도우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펄이 조금 들어있는 제품이 어떤 느낌인지도 좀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컬러는 요거. 이게 화면으로 봤을 때는 얘보다 얘가 더 밝아 보이는데 실제로 발색했을 때는 얘가 좀 더 진해요. 이렇게 얘로 아이라인을 살짝 잡아줘서 틀을 먼저 만들게.
그리고 똑같은 이 색깔로 뒤에 삼각존을 살짝 길게 빼줄게요. 이렇게 컬러로 눈 underline의 앞부분을 조금 채워줄까요? 어떤 이 색깔로 방금 이렇게 아이라인 그린 데가 이렇게 자국이 있잖아요. 그걸 좀 풀어주려고요. 오늘은 아이라인을 생략하고 이 마스카라도 요새 되게 잘 쓰고 있는데 킬브로우, 이게 클리오 거죠. 클리오 거 쓰고 얘는 그 맥이 되게 유명한 제품이 있는데 허니러스트랑 되게 비슷한 컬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발라주고 반짝거리는 게 조금 다른 느낌인가요? 샤넬에서 나오는 화이트 오팔로 얘는 이상하게 손으로 해야 좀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세요? 조명이 너무 세가지고 잘 안 보이지만 어쨌든 만족합니다. 좀 튀어나오게 화사하게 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블러셔 바를 때 이렇게 뭐라고 하죠? 스펀지로 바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발라가지고 그렇게 묻혀서 살짝 해가지고 예전에 나스에서 나왔던 리미티드 에디션인데요. 이게 러스터랑 오르가즘이랑 아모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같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 저는 이렇게 블러셔 쓸 때 그냥 사용하거든요. 립은 무슨 뭘 하지? 쿨 톤으로 해보겠습니다. 저희 딸이 왔다 갔어요.
브러쉬로 하면 참 좋겠지만 지금 애기가 잠깐 들어왔다가 나갔더니 마음이 급박해져가지고 지금 그리고 클로즈업으로 안쪽만 네, 이렇게 해서 됐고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화장을 오랜만에 길게 해봤네요. 지금 아이들이 꼬꼬 보러 가자고 지금 아우성을 치고 있기 때문에 좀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하고 간 동물농장 체험은 브이로그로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감자연구소가 저기예요?
그런가 봐.
아빠, 포카칩이 감자연구소에서 만들어졌.